오십 대는요, 인생 후반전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앞으로 남은 삼, 사십 년 어떻게 살지 그 밑그림을 지금 그려야 합니다. 그런데요, 생각보다 시간이 빠릅니다. 건강도 인간관계도 돈도 준비 없이 흘려보내면 후회하게 돼요. 후회 없는 노년을 위해 오십 대에 반드시 지켜야 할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남은 기대 수명을 바탕으로 노후 계획을 세우세요. 오십 대는 평균 수명으로 볼 때 아직 삼, 사십 년의 시간이 남아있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남은 시간은 지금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집니다. 현재 건강 상태와 가족력, 생활 습관 등을 고려하여 현실적인 기대 수명을 예측해 보세요. 나에게 남은 기간에 맞는 노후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둘째, 건강은 무조건 챙겨야 합니다. 오십 대에는 근육량이 감소하고 대사 기능이 저하되며 만성질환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관리하지 않으면 건강이 급속도로 나빠지는 시기이죠. 하지만 관리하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꾸준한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으로 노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특히 고강도 운동은 심혈관 건강과 인지 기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줄어드는 근육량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주 이, 삼 회 근력 운동을 하세요. 식단도 단백질이나 오메가삼 지방산, 항산화제가 포함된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경제적으로 안정된 노후 생활을 준비하세요. 오십 대는 은퇴를 준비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영원할 것 같던 직장 생활의 끝이 보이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학령기 자녀를 둔 오십 대 분들은 은퇴를 준비할 여유가 없습니다. 당장 생활비나 아이들 학원비 감당하는 것이 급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러분의 오십 대는 길지 않습니다. 은퇴 준비를 계속 미루면 노후가 불행해집니다. 오십 대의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세요. 가능하다면 저축을 늘리고 노후 늘어나는 의료비에 대한 계획도 세워야 합니다. 넷째, 가족이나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지키세요. 오십 대는 자녀의 독립, 부모님의 건강 문제 등으로 관계의 변화가 많은 시기입니다. 아이들도 떠나고 배우자와의 관계도 원만하지 않으면 정서적으로 우울감을 느끼기 쉬운 나이입니다. 특히 사회적으로 단절된 생활과 우울감은 인지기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오십 대 이후 인지저하를 늦추기 위해서는 사람들을 지속적으로 만나야 합니다. 정기적인 모임, 온라인 활동, 반려동물 등 사회적 연결을 유지하는 것이 정신건강에 꼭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생의 의미를 찾으세요. 하버드 연구에 따르면 삶의 의미와 목적을 가진 사람은 스트레스를 잘 견디고 우울증과 치매의 위험이 낮다고 합니다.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있다고 느끼면 면역력, 심장 건강, 수면의 질도 올라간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일, 세상에 기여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세요. 남은 인생은 일 중심의 삶이 아닌 나를 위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십 대는 인생의 전환점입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남은 삶의 질이 결정됩니다. 건강, 재정, 관계, 삶의 의미 등 다양한 측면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주도적인 삶을 설계해 보세요. 지금이 바로 그 시작점입니다.